사랑하는 친구들, 성경 스토리를 함께 들어보아요. 여호수아가 죽고 이스라엘 어른들도 모두 죽었어요. 그러자 가나안 땅에서 태어난 이스라엘의 어린 자녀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지 못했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가나안 사람들을 따라 우상을 섬기는 죄를 지었어요. 안 돼요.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곧 실패예요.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아야 해요. 친구들, 이제 우리 즐거운 오감 활동을 할 시간이에요. 오감 활동 할 준비 됐나요? 네, 출발! 네, 이제 가정에서 함께하는 성경 스토리북을 함께 해볼게요. 스티커를 먼저 붙여볼까요? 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실패했다고 했죠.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오, 이렇게 적군에게 쓰러지고 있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한번 붙여볼까요?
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실패하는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나무도 붙여볼게요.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우상을 섬기고 있죠. 나무를 짜잔 붙였어요. 가나안 땅에서 태어난 어린 자녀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지 못했어요. 하나님을 버리고 가나안 사람들을 따라 우상을 섬기는 죄를 지었어요. 안 돼요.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곧 실패예요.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아야 해요. 이제 놀이북 활동을 해볼게요. 하나님을 알려주는 성경책을 색칠해 보아요. 부모님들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 이름을 넣어서 이 부분을 읽어주세요. 그리고 친구와 함께 어린이 성경의 중요함을 알려주시고 색을 칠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람이 가정활동 말씀을 따라 읽고 기도해 주세요. 말씀이 있죠? 말씀을 함께 또박또박 읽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의 이름을 넣어서 기도하시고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 곧 신앙의 실패임을 알았어요. 매일 성경 말씀을 읽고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는 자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